안녕하세요, 지주입니다. 지주. 퇴실 청소비 아시죠? 입주 청소비가 있고 퇴실 청소비가 있어요. 우리가 아파트를 계약하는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입주 청소를 알아서 하는 경우들이 있고, 상황에 따라서 뭐 신축 단지인 경우에는 입주 청소를 미리 해주는 경우들도 있어요, 이 주인분이. 근데 우리 오피스텔이나 빌라 같은 경우에는 퇴실 청소비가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그러면 들어올 때는 내가 굳이 청소를 하지 않았지만 아마 그 전에 살았던 세입자분이 퇴실 청소비를 냈을 거예요. 그리고 나도 내가 살고 나갈 때 아무리 뭐 우리가 뭐 청소해놓고 나갈게요 이래도 집주인 또는 주택관리 입장에서는 못 믿어요. 청소를 잘한다 했는데 막 엉망진창이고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퇴실 청소비 요금을 받습니다. 근데 우리 중개사 입장에서는 요거를 꼭 미리 말씀해 주셔야지 평화로워요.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하다. 어, 퇴실 청소비 안 받는 데가 어디냐? 있긴 있어요. 근데 세입자들은 몰라요. 이제 처음 집을 구하거나 아니면 꼭 처음이 아니더라도 뭐 예전에는 이런 청소 다 알아서 한 건물에서 살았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갑자기 돈을 따로 받는다고요? 이렇게 몰랐다가 나중에 나갈 때 당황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저도 계약서 특약에다가 한 줄로 기재를 해놔요. 어떤 식이냐? 퇴실 시 퇴실 청소비는 시세에 따른다라는 그런 걸 이제 가장 많이 쓰는데, 저는 이것만 쓰면, 이건 제 개인적인 그냥 성격인데요. 요것만 쓰면 얼마가 나올 줄 어떻게 알아요? 시세가 얼마인지, 지금은 그래서 얼마인지를 모르잖아요. 저는 항상 그 가로에서 현재의 시세, 현재의 퇴실 청소비의 기준가를 제가 적어 놓거든요. 지금 저희 지역, 저희 이제 대전에서 작은 원룸들의 퇴실 청소비가 약 육만 원, 칠만 원 정도예요. 일 점 오 룸이면 칠만 원, 팔만 원, 구만 원, 십만 원 정도 되기도 하고요. 이제 투룸으로 넘어가면 투룸은 이제 거의 십오만 원 이상이에요. 이제 이십만 원대가 가장 많이 있고요. 그 이상으로 더 큰 평수, 뭐 쓰리룸, 복층, 뭐 아파트에 따라서는 더 청소비들이 올라가죠. 근데 퇴실 청소비가 현실적으로 마음에 안 들어요. 이게 저희도 집들을 많이 보면서 중개사도 사실 느끼는 바고 세입자분들도 그런 욕을 많이 하시는데, 막 처음에 뭐 입주 청소해준다고 했는데 막상 들어갔더니 결국에는 내가 청소 다 해야 되는데 무슨 청소비냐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게 청소를 안 한 게 아니라요. 이제 가끔씩 깜빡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, 청소를 해주기로 했는데 내가 이사를 갔더니 청소가 하나도 안 돼 있다. 이거는 동영상이나 사진을 꼭 찍어서 중개사님 또는 임대인한테 먼저 보내세요. 그래서 협의를, 들어올 때 청소해주신다고 했는데 청소가 하나도 안 되어 있어요. 그럼 저 나갈 때도 계약서에는 퇴실 청소비가 써 있지만 저 나갈 때 퇴실 청소비를 받지 않는 조건으로 협의를 다시 하는 거죠. 어차피 오늘 이사라서 이제 당장 뭐 이사 뭐 청소 불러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내가 청소할 테니까 나갈 때 나 청소비 안 낼게요를 이왕이면 문자로, 저는 전화보다는 문자가 더 이제 기록에 남기기엔 좋거든요. 그렇게 남겨주시는 방법이 있으니까요. 이게 어, 나 들어올 때 청소 안 돼 있었는데를 본인은 아는데 전달을 안 했다면 상대방은 몰라요. 이거를 입증을 할 수가 없어요. 그것도 우리가 최소한 일 년 또는 이 년, 사 년, 육 년 이렇게 살았는데 과거가 기억에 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상대방, 당사자한테 꼭 전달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청소 상태가 마음에 안 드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그 적정한 금액에서 싹 깔끔하게, 너무나 깔끔하게 바로 집만 들어오면 될 정도로 돼 있으면 좋은데, 현실적으로는 그 아까 얘기한 그 요금들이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더 비싸요. 지역별로 다른데 이 요금들이 거의 대부분 화장실 청소, 쓰레기 비우는 거, 바닥 청소, 저거 싱크대, 싱크대 정도 요런 청소들만 들어가 있고, 자세히 보면 에어컨 청소 안 돼 있고요. 싱크대에 가스 그 기름때 같은 거 청소 안 돼 있고, 우리 창문에 창틀 에도 청소가 안 돼 있고 문틀 같은 데도 청소가 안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요거까지 청소를 하면은 청소 업체에서 특수 청소비로 들어간대요. 그래서 일 점 오 룸 기준으로도 아까 일 점 오 룸 적게는 진짜 칠만 원, 팔만 원, 많게는 십오만 원까지 나오긴 하는데, 여기에서 특수 청소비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이 더 넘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무리 뭐 입주 청소, 퇴실 청소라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거의 대부분 뭐 그렇게 완벽한 청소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 나는 이게 너무 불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숨고나 당근에서 청소를 직접 구, 구인하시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돈 내고서 이런 청소 하고 들어갈게요를 이제 집주인이랑 협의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입주 청소할 때 내가 돈 내고 할 테니 퇴실 청소도 내가 돈은 내지 않겠다. 단 지금 내가 들어가는 그 현 상태만큼의 유지는 하고 들어갈 거니까 이런 것들을 충분히 협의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이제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는데, 그리고요 엘리베이터 사용비를 또 받는 건물들이 있어요. 아파트의 경우에는 막 이삿짐 하, 한다고 큰 가구들 들어오고 이러니까 엘리베이터를 보양해가지고 큰 가구도 왔다 갔다 하고 인테리어 공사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걸립니다, 양해 부탁드릴게요, 이런 게 있는데, 빌라에서는 어, 건물에 따라서 요금을 받는데요. 엘리베이터 사용 요금. 근데 이게 사실 저도 조금 이, 이해를 가끔 못하는 경우가 있긴 하는데, 우리 원룸 이사를 할 때 풀옵션이잖아요. 뭐 침대, 책상, 티비 다, 옷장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데도 엘리베이터 사용비를 받는 그런 건물들이 계시, 있더라고요. 그것도 관리인분이 자기 개인 계좌로 막 받겠다, 현금으로 받겠다, 이 회사명이 이런 게 아니라 그렇게 받겠다 하는 경우도 있고, 임대인이 이사 나가는 세입자한테 사전에 얘기한 것도 아니고 이사 나갈 때 보증금에서 뭐 팔만 원을 깍 빼고서 엘리베이터 사용비 팔만 원을 빼고 주겠다라고 한 실제로 많은 이제 저희 지인분들이 계십니다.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따질 수가 있겠죠. 사전에 이런 거를 이제 고지를 안 했고 정 내, 내야겠다면 그 사용 시간에 따른 정확한 기준, 그리고 뭐 회사 명의의 통장이라든지 이런 데로 좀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, 이게 들어갈 때는 이렇게 실랑이를 하실 수가 있는데 나올 때 내가 보증금을 받을 때 보증금을 다 안 돌려주고 이 몇만 원 가지고 협박하는 경우에는 세입자분들이 너무 질리고 지치고 구질구질해서 에 그냥 빼고 나머지 보증금 빨리 돌려주세요. 왜냐면 자, 자기 지금 이삿날인데 그 보증금 다른 집에 잔금을 넣어야 되잖아요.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으니까 처음에 우리가 임대 계약을 할 때 그 건물주의 성격이 이런 부분에서도 또 중요합니다. 막 처음부터 까탈스럽고 뭐가 막 돈 문제에 되게 예민하고 이런 분들은 나갈 때까지 또 이런 문제가 생기는 확률이 크기 때문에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는 부분이고요. 이렇게 받아야 하는 건물이 있다면 임대인분들, 그 관리인분들, 중개사님한테 사전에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시고, 본인들도 이런 걸로 분쟁 생기기 싫으면 계약서 특약에 넣는 게 가장 명확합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면 세입자한테 너무 이런 진짜 콩고물 묻은 돈 뺏으려는 거는 없었으면 좋겠고, 진짜 이사 시간, 아, 그때 원룸 이사하는 거요. 한 시간도 안 걸리더라고요. 한 삼십 분? 자기 옷가지랑 나머지 뭐 세면용품, 음식 이런 거밖에 안 옮기는데 그게 엘리베이터 전기세에 크게 영향이 생기지는 않고, 또 막 보양을 해야 될 정도로 막 침대가 오고 간 것도 아니었는데, 물론 오고 간다 하더라도 임대인 경우에는 이사가 훨씬 더 짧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막 그런 것까지 너무 예민하지 않는 그런 이삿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세입자, 좋은 임대인과 이제 인연이 잘 되어서 마무리까지 화목하게 해피해피하게 되었으면 좋겠네요. 지주! 이제 제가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이게 이게 무슨 이거 막 생각했나요? 생각했나요? 생각했나요?